2022년 8월 29일 월요일 오후 4시. 오늘은 월요일이라 나는 쉬는 날인데 이제 일정이 있었다. 전체 교직원과 또 파트 사역자 분들하고 같이 교회 모 장로님의 기업체를 방문하는 그런 탐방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, 약속이 잡혀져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참여하고 돌아왔다. 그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계시는 그 장로님의 그 기업을 방문하고서 되게 또 도전이 되었던 것은, 그분이 생각보다는 또 회사 자체도 공장도 규모가 있어서 규모가 있어서 놀라운 부분도 있고, 그런데 그 생각보다 규모가 있게 그런 기업을 운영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분은 하나님을 의식하며 당신들이 장로의 가문이라는 것을 주변에 다 관계자들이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봐 조심스럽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기 위해서 그 기업을 운영하고 있고, 또 뿐 아니라 이 기업의 이윤 창출이 최대 목적이 자기네는 아니고 자기네 그 직원들, 많이 딸린 식구들이 또한 잘 되고 또 생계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하게 위한 것 또한 목적의 한 부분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, 아, 정말 이분이야말로 진정한 복을 받았고 누리고 계신 분이구나라는 게 되게 도전이 되었고, 엊그제 정말 창세기 계속 말씀 묵상 중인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지경을 일하면서 지켜라 라는 그 말씀에 정말 실제로 삶으로 실천하고 순종해내는, 그리고 그 일하며 지켜냄으로 인해서 정말 다스림의 그 축복을 누리고 계신 분이 바로 아, 이분이구나. 내가 요즘 도전받고 있는 그 말씀의 그 샘플을 또 하나님이 보여주셨구나 라는 것에 되게 또 도전이 되었고, 그래서 또 감사했고, 그리고 한 가지 또 이 그 화장품 공장인데, 회사인데, 그 화장품에는 이분이 또 이제 잘 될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게 또 이제 깨달아진 거 하나가, 화장품의 핵심 중요한 그 가치, 그 뭐야, 기초가 되는 것은 물과 공기랍니다. 깨끗한 물과 깨끗한 공기인데, 그 물은 당연히 이제 또 물을 정화하는 그런 기계를 또 가동하고 있긴 하지만, 공기, 그 공조기를, 공기를 정화시키고 좋은 질로 유지시키는 공조기를 저 지금 사진 위에 올려놓은 거기에 한 층 전체를 다 공조기를 돌리는데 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복도에까지도, 복도의 공기까지도 유지를 시키면서 그 회사를 운영하는 것을 보면서, 사실 눈에 보이지 않고 그 제품에는 그렇게 유지가, 기초적인 그 물과 공기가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서 제품에 담기는지는 보이지 않지만, 보이지 않는 부분도 기초적인 부분을 깨끗하게 지키면서 유지를 하기 때문에, 아, 이게 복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라는 게 또 이렇게 깨달아져서 여러 가지로 도전이 되었던 시간입니다. 오늘 사실 창세기 3장을 묵상하고, 오늘은 일정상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또 이제 가족들도 또 온다고 하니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교제 아닌 교제 같은 그런 시간이 될 터인데, 아, 나는 오늘 이렇게 사람의 말소리 그리고 또 세상적인 그런 소리들을 좀 절제하려고 하는데, 환경은 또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하는 환경이라서 좀 살짝 기도를 하고 이제 오늘 일정에 참여하였는데, 아, 오늘의 일정을 참여하면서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성령께서는 오히려 약간 영성 수련의 <laughs> 분위기로 그렇게 전체의 시간들을 인도해 주셔서 너무 은혜가 되었고, 서로 안에 하나님의 또 만지심, 역사하심을 또 느끼고 체험하고, 예, 올 수 있는 그런 귀한 기회가 돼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하나님, 오늘 귀한 믿음의 샘플을 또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. 저도 저에게 허락하신 삶의 지경 가운데 주님 일하면서 주님 무엇보다 바라크, 주님께 무릎 꿇고 주님을 경외할 수 있는 그것 더 누려나가겠습니다. 나에게 물질이 많아서가 아니라, 나에게 능력이 많은 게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것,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것, 그것이 나의 복이라는 것을 또 한 번 깨닫는 오늘입니다. 감사합니다, 주님. 남은 시간도 주님 동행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